제가 듣기로는 저번 공연 저희가 이제 20주년 이제 공연 했잖아요. 처음으로 저희가 기록을 깼어요. 아니, 그러니까 저희 신화 공연 중에
어떤 거죠?
4시간? 4시간 넘지 않았어요? 그죠? 4시간 넘었죠?
4시간 반이요?
딱 4시간 했어요?
딱 4시간. 와.
와, 여러분 다 재요? <laughs>
4시간 1분도 아니고 딱 4시간 됐어요. 이야.
저희도 놀랐어요.
야, 4시간을 공연을 하셨군요.
왜냐면 이제 저희가 이제 다 이제 끝나고 앵콜하고 막 인사드리고 사진 찍고 이제 딱 내려와요. 내려오면은 이제 인이어를 딱 벗으면 귀에서 뭐 어떤 소리가 들리냐면은 잉 소리가 들려요.
아, 약간 팬들.
아니, 그게 어가 아니라 이제 그만큼 노래를 계속 저희가 이제 달렸다는 거잖아요.
그렇지.
듣고. 근데 참 신기한 게도 다들 스태프분들이 막 와, 너무 수고했어요. 더 열정적으로 저희한테 수고했다는 말을 되게 막 너무 극찬하시면서 저희한테 너무 고생했다고 하고 왜 그래? 했더니 오빠들 어떻게 해요? 저희 4시간 했어요. 응? 4시간 몰랐어요. 진짜로. 네.
정도로.
근데 그만큼 저희도 재밌었다는 거예요.
아, 맞습니다.
네.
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셨기 때문에 4시간을 예, 길게 길게 하셨던 것 같은데요.
네.
자, 오늘 또 하루 동안 팬미팅을 하셨는데 오늘 오신 팬분들에게 앞으로의 활동 계획에 대해서 조금 예.
네, 이제 작년 팬미팅, 그러니까 1년 전이죠. 1년 전에 이제 제가 정말 많은 예능과 그리고 또 앨범, 또 다른 활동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약속이 작년에는 이렇게 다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번 연도에는 또 공약을 또 해야 되는데 사실 제가 듣기로는 좀 개인 방송 이런 면에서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네, 여러분들의 얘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하게 되었다면 안 되잖아요. 아직 기획 중이고요. 아직 한 번도 촬영하지는 않고 회의만 한 거의 한 작년부터 했거든요. 작년 한, 네, 그게 벌써 한 3, 4, 아니 4개월, 5개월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얘기만. 근데 이게 저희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그래도 좀 뭔가 신선하고 또 여러분들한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한 또 이렇게 노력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. 좀 퀄리티가 좀 좋은 개인 방송으로 또 여러분들 앞에 또 선보이도록 할게요. 그리고 낮 공연 때는 제가 그런 말씀 안 드렸지만 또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게 캠프예요.
근데 이게 사실 이 캠프가 이게 사실 장소도 그래요. 장소도 그렇고 또 거기에 대한 또 이게 맞춤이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런 거를 다 가져야 되지만 가져야 저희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저만 하고 싶다고 저 캠프 오세요라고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모든 뭔가를 같이 좀 이렇게 즐겁게 할 수 있는 캠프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그것도 지금 저희 또 이사님, 신이사님이 아주 그냥 머리를 이렇게 쪼매고 계속 연구 중입니다. 그냥 기다려 주시고요.
네네네.
또 한 가지 더 하자면 또 예능은 또 이제 계속 할 거고요.
네.
<laughs> 그리고 좋은 활동으로 또 여러분들 앞에 또 이렇게 인사드릴 것 같으니까 그것도 좀 기다려주시고 또 아직 삼청동 외할머니는 시청률은 좀 많이는 안 나오지만 그때 시간대가 알죠? 여러분들 지금도 아까도 막 보시고 있는 드라마, 그 드라마 타이밍이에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시청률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괜찮아요. 웃으셔도 돼요.
네.
그거는 뭐 저희는 솔직하니까. 네.
네네네.
그래서 뭐 그렇다고 제가 뭐 그 시간대로 옮겨달라고 할 수는 뭐 제가 국장님도 아니고 KBS 사장님도 아니니까 저는 최대한 열심히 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이슈되는 좋은 이슈가 좋은 쪽으로 <laughs> 되는 그런 앤디가 되도록 해볼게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. 아, 그리고 오늘.